아, 봉인 없어! 아, 봉인 없어!
달려, 달려, 오빠 달려, 오빠 달려! 야, 평온한 거 보소. 탱크가 좋아. 야, 저 위에, 아, 위에 올라가는 거야, 또? 야, 저, 야, 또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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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하는 거냐? <laughs> 이렇게? 우후! 아, 씨댕알. 분리! 근데 왠지 저게 끝이 아닐 것 같아. 저기 가는 길이 있는 것 같은데? 저 올라가는 길 없지? 올라가는 길이 있네. 여기 있네. 이거 아니야? 야, 이거 어떻게 가냐? 야, 이거 타고 어떻게 가냐? 말이 되냐? 아. 아, 씨발, 어떻게 가! 껴, 낑겼어! 낑겼어! 한번 먹어볼게. 분리해서. 여기서, 각 잡고. 리스폰이지. 맞네. 맞네! 이게, 이게 맞네. 어, 이게 맞네. 여기서부터 시작이네. 아, 비켜라. 아, 여기. 좋아. 어머어머, 어머어머. 야, 뭐 자꾸 날라온다. 아, 야, 이거 존나 어렵다. 존나 어려워요. 아, 컨트롤 실행할. <laughs> 그냥, 그냥 두 도막 나는데? 와.
아, 자, 컨트롤 씨, 내가 못하겠어. 나이스. 잘 왔어. 그렇지, 그렇지. 오케이, 잘하고 있어. 이쪽으로 가면 안 되고. 아, 저기 고지가 앞인데. 아, 진짜 너무 미끄러져. 사사사! 아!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잘 설치했고요. 어, 가자. 그렇지, 그렇지. 어디로 가? 일로 가는 거야? 야, 또 저거 또 해야 돼? 또 분리해야 돼? <laughs> 싸버지는데, 어, 싸버졌어요. 와. 야, 저기, 완전 헬지옥인데, 완전? 어디로 가야 돼? 아, 저기 있구나. 아, 저 컨테이너로 들어가야 되네? 야, 저기 어떻게 들어가냐. 저렇게 쏘는데. 말 되냐, 이게? 옆집 봐봐. 와. 커버 돌고. 아, 진짜 씨내야, 진짜. 점수, 점수하는데? 통나무를 밀고 가라고? 아, 진짜? 그건 대박인데? 이걸 밀고 가라고? 어떻게 밀고 가? 아, 이렇게? 이야! 이런 방법이? 방패막이로? 야, 못 들어가야 되는데? 아. 잠깐만요. 아, 개구진이 얻어주고요. 들어가. 나이스. 나이스! 끝. 정말 대단하네요. 어, 정말 대단해요. 아, 이거 뿔? 야, 이거 가자. 로켓. 아, 시대가 이거 어떻게 가는 거였지?
아, 이렇게? 날아가, 날아가! 컨트롤 어떻게 하는 거지? 야, 나 균형을 잃었어! 야! 균형, 아! 가자. 야, 이거 어떻게 착지하냐? 이 상태에서? 아니, 올라가는 거 알겠는데. 극혐인데, 이거? 아니, 이거 근데, 컨트롤 존나 어려워. 천천히 가, 천천히. 어디로 가야 돼? 어디야? 아! 야, 지린데, 야, 풍경 지린다? 어, 풍경 지린다. 어디가, 임마! 어디로 가야 돼? 야, 나 뒤질 것 같다. 어디야? 어디로 가, 임마! 어디로 가, 임마! 야, 나 왜 딴 손 모았어? 앞으로 가라고! 뒤로 가고 있, 자빠져 있냐, 이거! 뒤로 가! 졸로 가라고! 그래, 그래, 그래. 야, 야. 좀 천천히, 천천히. 저기야! 고지가 앞이야! 야, 이거 존나 어렵다. 야, 로켓 타지마. 야, 이번에 좀 달려볼까? 양씨, 양씨 부부. 가자! 유후! 그래, 나 이런 거 원했단 말이야. 달려, 달려! 오빠 달려! 오빠 달려! 그래, 그래, 그래. 이야, 쌉질이고요. 그래, 이런 걸 원했단 말이야. 아! 너 빨리 달리면 안 되겠다. 이탈하는 거 아니냐, 이거? 아! 세상에.
양씨 부부래요, 양씨 부부. 야, 이거 좀 천천히 가야 될 것 같다. 아, 밟을 수가 없네? 밟을 수가 없어. 좋긴 좋은데 밟을 수가 없어. 이거 옆에 한 대라도 맞으면 뒤지네. 부스터, 우후! 아! 살았어, 근데. 야, 내 가족들 다 어디 갔냐? <laughs> 야, 완전 이거 차 씹형 났는데요, 완전? 야, 이거 왜 헛돈이야? 아, 시대가, 야, 이거 차, 이거 상태가 말이 아닌데? 왜 돌아, 이거! 이대로 가겠다. 이대로 클리어한다. 야, 자꾸 오른쪽으로 가는데? 왜 돌아, 이거! 시대가, 이거! 차, 이, 완전, 속도도 잘 안 나와. <laughs> 오른쪽 바퀴 터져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오른쪽으로 간다? 뒤져, 씨. 야, 차 박, 박, 아, 못하나? 아주 그냥. <laughs> 아, 왜 돌아! 아, 자꾸 돌아요, 시대가! 아, 자꾸 오른쪽으로 기운다? 아, <laughs> 정말. 야, 완전 시대, 이거. 야, 폐차 시켜야 돼. 왜 자꾸 도는 거야? 아! 부쉈어, 그냥. 달려. 바꿔 타. 이백 미터, 이백 미터. 야, 나 모르고 나 스킵 눌렀다. 시대가. 너 빨리 달리면 안 돼. 야, 이게 그 맵의 특성에 맞게 그 캐릭터를 골라야 되네. 이거 만약에 자전거 타고 갔었어 봐. 한나절이야. 물론 깰 수는 있겠지. 근데 한나절이야. 야, 브레이크, 브레이크, 브레이크. 야, 드리프트 없냐? 아, 이럴 때 드리프트 써, 써줘야 되는데. 드리프트 없어?
멋져요. 끝? 야, 이 차가 난 마음에 든다. 이게 목숨이 한 목숨이 아니라서 좋은 것 같아. 아, 비켜라. 뭐해. 아, 뭐해, 임마. 야, 서서. 저쪽이네. 야, 여기서 어떻게 가는 거야? 아. 야, 야, 방아찍기 하는데? <laughs> 방아찍기. 달려, 그냥. 타이밍을 존나 잘 맞춰야 되네. 이거 어떻게 가냐? 말이 되냐, 이게? 야, 올라가. 글로 가면 안 되지. 아, 나 진짜. 아. 방아찍기 딱 한 번 할 때 부스터. 쿵, 짝, 쿵, 짝, 쿵, 짝. 지금이야! 왔어. 못 방있어, 못 방있어. 살려야 돼! 나이스. 여기까지. 와. 미친 씨대야, 저거 어떻게 가. 타이밍. 어. 너 빨리 가면 안 된다. 좀 느리게. 저기 가서 속도를 줄여. 이거지. 너네, 너네 그냥 다 내려. 예, 게임 부금.
아, 그냥 찍어버리네. 나이스. 야구 빠다. 야구 빠다부터? 오케이. 끝? 저 노란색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천, 천천히, 천천히. 아, 진짜. 저 노란색 어떻게 들어가냐? 천천히 가야 되나? 먹었다. 여기서 붙죠? 아, 진짜! 저 막, 먹은 데가 어떻게 들어가냐? 말이 되냐, 저게? 신말이 되냐, 저게? 아, 못 먹었어. 너무 높게 떴어. 아, 저 노란색을 씨, 내가 어떻게 먹지? 야, 이것도 타이밍 오지게 잘 맞춰야 돼. 저 야구바다. 진짜 극혐이다, 극혐이야. 너무, 너무, 너무 빠르게 가면 안 돼. 지금이야. 야, 이거 어렵다. 야, 진짜. 나이스, 나이스! 기가 막혔다! 살면 돼! 미친 새끼야, 정말! 지금이야. 먹었어. 그렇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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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오케이. 자, 쿵짝, 쿵짝. 조심하고. 앞으로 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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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까! 어, 어, 다행이야.
야, 나 어디 가냐, 근데? 아, 저쪽으로 가야 되네. 아, 이렇게? 아, 저기 어디 있어? 심각하다. 빨리 가다, 브레이크. 아, 와, 진짜 존나 어렵다, 씨대갈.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